여러분 안녕하세요. 상주 잡초농부 이영택입니다. 예, 오늘은 3월 27일 수요일이고 지금 시간은 오후 2시 20분입니다. 예, 오늘 아침에는 좀 날씨가 되게 좀 쌀쌀했는데 낮에는 굉장히 덥습니다. 덥고 바람도 좀 선선하게 불고 전형적인 봄 날씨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차요테 밭 그늘에 산마늘을 이제 2년 지났는 것 같은데, 원래 3년차 같은데 올라올 때마다 이제 마늘이 안 보이길래 오늘 이렇게 와서 자세히 보니까 고라니가 올라오는 것마다 다 잘라 먹어 가지고 작년에도 그랬고 찾아볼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너무 그늘이 지고 또 풀밭에서 관리를 하니까 잘 크지가 않아요. 여기 보면 고라니 똥도 막 이래 있는데 굉장히 많은 고라니가 왔다 갔다 하면서 요전앞서도 이렇게 좀 올라오는 것 때문에 또 다 잘라 먹어가지고, 예, 산마늘은 보니까 봄 일찍이 올라오고 여름에는 이렇게 잎이 떨어져서 또 휴면기에 들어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작년에 여기 뭐 풀이 큰 풀들 있고 이래도 또 새로운 봄 되면 이렇게 또 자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산마늘을 집에 텃밭으로 옮겨 가려고 합니다. 근데 생각보다 양이 좀 되는 것 같아요. 예, 이만큼 심어 놓으면 집에 어디 심을 데가 있을는지 모르겠다마는, 예, 아직도 모종 수준입니다. 제가 요만한 거 갖다 심었는데 똑같아요. 예, 3년째 됐는데 이렇게 아직도 이러니까. 그래서 집에를 옮겨 가지고 집중 관리를 좀 해가지고 앞으로 몇 년 뒤에는 산마늘 좀 쌈을 좀 사 먹든지, 장아찌를 담글 때, 차요테 장아찌 담글 때 조금 같이 넣어 가지고 하든지 뭔가 대책을 좀 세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 산마늘 장아찌를 담그든지. 예, 아주 아주 이쁘게 잘라 먹었네요. 그죠? 아, 고라니 참 피해, 농사 지어 보니까 고라니 피해가 이게 장난이 아닙니다. 이게 새 피해도 새 피해지만 고라니 피해가 아주 장난이 아니네요. 작년에 차요테도 다 먹더니만, 아, 원래는 고라니하고 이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막아야지 도저히 살아갈 수가 없어요. 고라니 때문에. 예.
예, 오늘 날도 너무 좋고 이래가지고 예, 밭에 왔다가 생각나는 김에 산마늘 이식 작업을 위해서 예, 산마늘을 뽑고 있습니다. 이제 고라니 이제 줄지는 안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동안 몇 년 먹었으니까 나도 이제 몇 년 키워 먹어야 되겠죠. 예. 밭에는 온천지 이제 풀들이 막 자라고 있습니다. 진정으로 봄이 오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정말 평온하고 아주 좋습니다. 이런 밭에 나와 가지고 나무를 뽑고 이러면은 뜯고 뽑고, 예, 그래서 무쳐 먹으면 좋겠죠. 예, 늘 날씨가 너무 좋아 가지고 또 영상을 한번 찍어 봤습니다. 예, 오늘은 산마늘 이식 작업. 예, 오늘 하루도 늘 좋은 일만 있으시고요. 예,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